안녕하세요. 초보 동물학자 황예린입니다. 제가 오늘이 첫 번째로 동물들에 대해 설명한 것인데요. 책 많이 읽고 동영상 많이 봐서 꼭꼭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메인, 동물들에서 메인인 강아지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 강아지를 처음, 처음으로 입양했을 때 꼭 체크해야 될 게 있는데, 제가 이걸 설명하기 전에 당신들이 꼭 알아야 될 게 한 게 있습니다. 강아지들이나 아무 동물이라도 사지 말고 입양해라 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체크해야 될 거는 눈곱 결막이 충혈되었는지 꼭 봐야 됩니다. 특히 삼 개월 미만의 어린 강아지는 누런 눈곱이 끼거나 결막이 충혈되어 있다면 홍역과 같은 바이러스 전염병에 걸렸을 가능성이 높아서 꼭 조심해야 됩니다. 두 번째, 누런 콧물이 나거나 코가 말라 있는지 꼭 보셔야 합니다. 강아지 몸에 열이 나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다면 코가 말라 있는 증거입니다. 또한 일 번처럼 누런 콧물은 눈곱과 마찬가지로 홍역이나 감기와 같은 전염병에 걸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체크해야 될 거는 항문 주위에 변이 지저분하게 묻어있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장염으로 인해 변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 설사를 하는 경우 항문 주위가 지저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성견은 치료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더 많지만 어린 강아지 경우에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사 번은 귀에 분비물이나 냄새가 나는지 체크. 귀에서 누런색 또는 갈색 분비물이 나오거나 냄새가 심한 경우는 귀 진드기, 세균, 곰팡이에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육안으로 분비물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냄새를 맡아보시고 귀 주위를 주물러 보아서 강아지가 아파하거나 찐득, 찐득찐득한 느낌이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누런 분비물은 비정상적인 분비물로서 귀병이 있는 것을 지시합니다. 다섯 번째로 체크해야 될 거는 갈비뼈와 척추뼈가 두드러질 정도로 말라 있는지 체크합니다. 심하게 말라있는 아이들은 잘 먹지 못해서일 수도 있지만 만성질환이나 조-, 종양 등으로 인해서 심하게 말랐을 수도 있기도 합니다. 심하게 마른 강아지들은 척추, 갈비, 갈비뼈, 골반 등이 두드러집니다. 척추가 굽어있는 것 같기도 조금 보입니다. 육 번. 걸을 때 비틀대거나 다리가 벌어지면서 미끄러지는지 한번 봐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똑바로 걷지 못하고 비틀대거나 자꾸 미끄러질 경우에는 뇌나 척수와 같은 신경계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이기 때문입니다. 칠 번은 가슴을 만졌을 때 손끝에서 슉슉 하고 떨림이 느껴지는지 한번 보시세요. 심장이 있는 가슴 부위에 손을 댔을 때 손끝에 단순한 심장 박동이 아닌 기계 돌아가는 소리 같은 떨림이 느껴진다면 심장 혈관 기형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한 체크 사항 중에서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현재 건강하지 않고 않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삼 개월 미만의 어린 강아지의 경우 치명적일 수도 있으므로 신중하고 정확한 판단이 필요할 거입니다. 입양 전에 꼭 건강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지금까지 강아지를 입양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